안녕하세요. 한국항공대학교 미래항공교통학과 석사과정 선한결입니다. 지금부터 합성 데이터 기반 경량 항공교통관제 음성인식 모델 연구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본 발표 목차는 이와 같습니다. 서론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음성 파일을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재생되면 음성 텍스트가 위에 나오지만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Tango Charlie November Kilo Alpha Apron, hello, turn via Alpha and Yankee two ten Foxtrot seven three.
네, 잘 들으셨을까요? 중간에 노이즈가 크게 껴서 turn left인지 turn right인지 혹은 어떤 단어였는지 잘 못 들으셨을 겁니다. 항공교통관제에서 관제사와 조종사는 이처럼 음성통신을 통해 교신을 합니다. 관제사는 조종사에게 고도, 기수 등에 관한 관제 지시를 하며 이에 대한 조종사의 응답 및 요청으로 교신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통신은 음성 채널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방금 들려드렸던 음성처럼 배경소음과 불량한 음질로 인해 조종사의 복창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소통 오류 혹은 오해의 가능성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조종사, 관제사 간의 교신을 텍스트로 변환하고 재확인하여 소통 오류와 이로 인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자동 음성인식 에이에스알 기술이 항공교통관리 분야에서 연구되어 왔습니다. 에이에스알 모델은 오디오를 입력으로 받아 텍스트 변환 결과를 출력하고 이를 통해 관제사의 지시, 지시사항을 실시간으로 조종사에게 텍스트로 표시하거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이 연구팀은 오픈에이아이의 범용 에이에스알 모델인 위스퍼를 활용해 항공교통관제 음성용 에이에스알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범용 에이에스알 모델은 에이티씨와 같은 특정 분야가 아닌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일상적인 음성을 대상으로 설계됩니다. 그러나 에이티씨 분야에서 위스퍼를 사용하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위스퍼는 일상 대화 데이터로 훈련된 범용 모델이기 때문에 에이티씨 데이터로 모델의 파라미터의 미세 조정을 거친 후에도 에이티씨 음성과 유사하게 들리지만 잘못된 텍스트 변환 결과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스퍼는 매우 큰 모델이기 때문에 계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는 실시간성이 요구되는 에이티씨 분야에서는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관제 교신 음성을 올바르게 그리고 실시간으로 빠르게 변환되어야 합니다. 정확하고 빠른 음성인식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다량의 ATC 교신 데이터가 필요하지만 그런 많은 양의 ATC 교신 데이터를 확보하기는 어렵습니다. 종합해서 본 연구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점은 이와 같습니다. 첫째, 모델 측면에서 앞서 언급했듯이 Whisper 모델은 계산 시간이 길어 관제 환경에서 요구되는 실시간 처리에 제약이 있습니다. 둘째로 데이터 측면에서 음성인식 모델 학습을 위해서는 충분한 음성 텍스트 쌍 데이터가 필요하며 실제 ATC 교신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의 수작업이 들어가 확보가 어렵습니다. 이 두 문제를 함께 풀기 위해 저희는 가상의 ATC 음성 데이터를 직접 생성해 데이터 부족을 메우고 ATC 업무에 특화된 경량 모델로 정확도와 실시간성을 동시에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방법론입니다. 제 연구의 방법론에 대한 개요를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합성 ATC 음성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그런 다음 생성된 이 dataset으로 STT 모델을 사전 훈련합니다. 여기서 에스티티는 Speech to Text의 약자로 음성 인식 후 텍스트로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STT 모델이 생성된 합성 ATC 음성 데이터로 사전 훈련된 후에 실제 ATC 음성 dataset을 활용해 본 모델의 파라미터를 미세 조정하는 fine-tuning을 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실제 ATC 음성 dataset은 유럽 내 공항의 실제 환경에서 수집된 데이터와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수집된 데이터로 구성됩니다. 각 단계의 세부 내용은 다음 페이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실적이고 다양한 합성 ATC 음성을 생성하기 위해 먼저 ATC 교신 문장 template을 만듭니다. ATC 교신은 공식 매뉴얼에 정의된 구조화된 형식을 따르기 때문에 template을 구성할 때 에프에이에이와 아이카오 항공교통관제 지침을 참조하여 총 약 오백 개의 예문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운영 시나리오를 반영하기 위해 구성된 template 문장 내에서 항공기 호출부호, 공항 등의 고유명사, 고도, 기수 등의 수치와 같은 변동 요인을 정의하고 이들을 랜덤하게 샘플링합니다. 저희는 모든 항공사, 모든 공항 및 기타 모든 주요 ATC 용어들을 포괄하도록 이러한 사전들을 설계했습니다. 다음으로 생성된 텍스트를 활용해서 사전 훈련된 TTS 모델로 오디오 파일들을 생성합니다. 여기서 티티에스는 Text to Speech의 약자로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모델이며 이 모델을 통해 총 약 구만 개의 합성 텍스트 음성 dataset을 생성했습니다.
다음으로 STT 모델 pre-training입니다. 이 모델은 인코더 디코더 구조의 Transformer 모델의 아키텍처를 따르며 오디오 인코더와 텍스트 디코더로 구성됩니다. 오디오 인코더는 입력받은 음성 정보에 attention을 적용해 잠재 공간에서의 벡터로 변환되며 텍스트 디코더는 인코딩된 정보를 기반으로 텍스트를 생성합니다. 이전 단계에서 생성한 합성 ATC 데이터를 사용해서 사전 학습을 하게 되는데, 이를 통해 모델은 관제 용어 그리고 관제 용어가 발화되는 순서 및 구조를 학습하게 됩니다. 즉, 항공기 호출부호나 관제사의 지시사항 등의 관제 용어가 문장을 구성하는 방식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다음 실제 ATC 음성 dataset으로 모델을 fine-tuning합니다. 사전 훈련된 모델이 이미 ATC 음성 패턴을 학습했기 때문에 배경 소음과 같은 실제 환경의 오디오 특성을 모델이 배우도록 하고자 했습니다. 모델의 hyperparameter는 이와 같습니다. 모델의 학습 후 모델의 평가 지표로 Word Error Rate와 연산 시간을 기준으로 성능을 평가하였습니다. Word Error Rate는 실제 음성의 총 단어 수 대비 도출된 문장에서 교체, 삭제, 그리고 삽입된 단어의 비율로 계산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한 예시를 들자면 정답 문장과 모델이 출력한 문장에 대해서 정답 문장을 기준으로 총 단어 수는 아홉 개, 그리고 모델이 출력하면서 새로 삽입된 단어는 없지만 교체된 단어는 세 개, 삭제된 단어는 한 개이므로 Word Error Rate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입니다. 먼저 수치적인 평가 결과입니다. 왼쪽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fine-tuning한 저희 모델이 Whisper를 소량의 음성 dataset으로 fine-tuning한 모델인 Whisper ATC 모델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계산 시간을 비교해보면 이 또한 Whisper 에이티씨에 비해 약 일곱 배나 더 짧은 계산 시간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 항공교통관제 교신 음성과 자체 녹음 샘플을 활용해서 웹 기반 모델을 통해 저희 연구의 검증을 해보았습니다. 실제 통신에서 가져온 사례와 자체 녹음에서 가져온 사례 몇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ATC 교신 음성입니다. 음성의 텍스트는 위와 같습니다.
Xi'an Tower, good day, China Eastern seven five six one, established on the localizer runway one six right.
결과는 이와 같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음성 파일의 텍스트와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Jetstar seven sixty-one, wind is calm, runway one six right, clear to land.
Clear land one six right, Jetstar seven sixty-one.
결과를 보면 이 모델 출력 결과도 동일하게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음성 텍스트에서는 이렇게 관제사, 조종사 이렇게 구별을 해놨지만 실제 모델이 출력할 때는 한 문장으로 이어져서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목소리를 사용한 예시입니다. 저희는 항공교통관제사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 관제사보다 느리게 말할 수 있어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단지 저희 모델이 다양한 억양에 대해 견고함을 보여주기 위해 실현, 시연하는 것입니다.
Asiana two four five, reduce speed two zero zero for spacing.
네, 이 모델 결과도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Air Canada zero six three, contact Incheon Tower one eighteen two.
이 모델 결과, 출력 결과 또한 일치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저희는 합성 데이터를 활용한 항공교통관제 음성인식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저희 모델이 정확도와 계산시간 측면에서 fine-tuning된 Whisper 모델을 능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첫째, 일부 상황에서 관제사는 국내의 경우 한국인 조종사와 소통할 때 일반 영어와 한국어를 혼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이러한 혼합 언어 데이터를 통합해서 추가 학습할 계획입니다. 둘째로, 현재 모델은 음성의 발화자가 관제사인지 조종사인지 구분하지 못합니다. 화자 식별 기능을 개발하면 유용한 맥락 정보를 제공하여 시스템 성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